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밀양시는 다음 달 삼 일부터 시월 팔 일까지 부산대 점필재연구소 주관으로 인문, 문화, 학술적 가치를 재조명하는 이천십구 년 밀양 전통 인물고전 축제를 개최한다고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. 이번 강연은 밀양의 인문전통, 조선 오백 년의 정신이라는 주제로 예학, 유학, 문학, 지역학, 여성학 등의 전문가를 초청해 밀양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는 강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점필재 인문아카데미 관계자는 밀양 관아를 배경으로 야간에 진행돼 도심 속 전통 공간에서 초가을밤의 청량함을 만끽할 수 있을 것이라며 밀양의 인문전통에 대한 의식 제고에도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